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생명이 두 개라고 해봅시다. 인간은 한 천사의 꼬임에 넘어가 신의 법을 위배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의 후손들은 병과 죽음을 유전받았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서 한 사람으로 병과 죽음이 온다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 생명은 희망이 없는 것입니까? 우리의 삶이란 마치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찾는 여행자입니다. 우리는 종종 방향을 잃고 헤매며 절망에 빠지곤 합니다. 이것이 바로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서 말하는 죄와 죽음의 현실입니다. 대부분은 그것을 숙명으로 받아들이고 있지만 성경은 우리는 아담의 죄로 인해 병과 죽음을 유전받았다고 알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살다 영원히 사라지는 게 우리 인생의 전부일까요? 결코 아닙니다. 어둠도 있지만 빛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 빛의 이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 어둠 속에서 우리를 이끌어주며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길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의 예수를 통해 다시 살게 된다는 절대적인 메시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얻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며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만들어줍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힘이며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선물입니다. 우주 만물이 존재하듯 당신의 고귀한 생명이 실존하듯 이것은 완벽한 진리이며 성경으로 증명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중심 메시지이며 우리의 희망이자 믿는 자에게만 주어지는 놀라운 선물입니다. 마치 높은 산을 오르는 자만이 그 산을 정복하듯이 성경을 확인하는 자만이 반드시 믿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자녀 유괴범이 요구하는 몸값. 신은 첫 인간이 잃어버린 인간 세상에 완전한 생명을 돌아가시게 하셨다. 신명기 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 생명은 생명으로의 대신 대속물을 마련으로 첫 인간 아담의 후손 중 이런 사실을 믿고 행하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내가 영원히 죽고 하늘과 땅이 영원히 존재한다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너무 두렵지 않으신가요? 반전이 있습니다. 성경 신명기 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 말하는 생명은 생명으로의 대속물의 의미입니다. 우리는 첫 인간 아담의 죄로 인해 어둠 속에 던져졌지만 신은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의 빛을 주셨습니다. 그 빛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길을 보여주며 우리에게 영생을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요한 삼 장 십육 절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그것을 믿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마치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그 빛을 믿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그 별들이 어둠 속에서도 우리에게 빛을 줄 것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길을 보여주며 우리에게 영생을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선물은 받기 싫은 자에게 가지 않습니다. 이 대속의 마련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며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게 해줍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힘이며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선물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선한 사람도 현 세상은 죽을 수 있지만 신은 그를 다시 살리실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고 억울하게 죽은 이름 모를 생명들도 다시 태어난다고 알려줍니다. 믿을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일까요?
봄이 왔습니다. 어둠과 추위를 뚫고 봄의 햇살이 땅 위로 스며듭니다. 그리고 그때 작고 아름다운 꽃들이 땅에서 솟아나기 시작합니다. 그 꽃들은 마치 작은 기적처럼 보였습니다. 겨울의 장마가 끝나고 봄의 꽃이 피는 순간은 언제나 기다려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말하는 의인과 악인의 부활의 의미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죽음을 맞이하더라도 신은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십니다. 그 꽃들은 각자의 색과 모양으로 땅 위를 덮었습니다. 붉은 장미, 향긋한 튤립, 청명한 라일락, 그리고 작고 귀여운 데이지까지. 각각의 꽃은 자신만의 아름다움을 지녔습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움은 우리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수백억의 인류가 죽음이라는 무서운 블랙홀에 다양한 꽃과 같은 개성을 가진 영혼들이 잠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꽃들은 하느님의 마련인 대속의 마련으로 다시 피어나게 됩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 새로운 삶의 길을 보여주며 영생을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은 마치 봄의 꽃이 겨울의 추위를 이겨내고 다시 피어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로운 생명을 찾아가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봄의 꽃이 피는 순간 우리는 희망을 느낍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영원한 희망을 안겨줍니다. 이것이 바로 봄의 꽃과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메시지입니다. 사실을 믿지 않는 것도 당신의 자유이지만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예수는 사망에서 나오는 열쇠를 가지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계시록 일 장 십팔 절에서 고의적으로 악을 거부하는 자는 재생되지 않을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계시록 이십 장 육 절에서 다시 태어나 또 죽는 건 둘째 사망이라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우리 생이 현재뿐이면 가장 불쌍한 자라고 한다면 왜 이 사실을 믿어야 할까요? 어둠 속에서 빛을 찾는 여행자라는 표현은 아름답습니다. 그런 여행자들은 종종 방향을 잃고 헤매며 절망에 빠지곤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언제나 빛을 찾아 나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계시 일 장 십팔 절에서 말하는 사망에서 나오는 열쇠의 의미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죽음을 맞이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의 열쇠를 주십니다. 그 열쇠는 고의적으로 악을 거부하는 자에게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계시 이십 장 육 절의 메시지입니다. 그들은 다시 태어나지 않고 둘째 사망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로써 우리는 생명의 기회는 두 번이며 다시 태어나서도 신을 거부하는 자들에겐 더 이상 생명이 주어지지 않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그것을 믿을 수 있을까요? 마치 어둠 속에서 빛을 찾는 여행자가 빛을 발견하고 그 빛을 따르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그 빛이 우리의 어둠을 밝혀줄 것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 새로운 삶의 길을 보여주며 영생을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은 마치 봄날의 꽃이 어둠을 뚫고 피어나는 것과 같습니다. 이 지식은 너무나 크고 높아 인간의 학구적으로 이해가 불가능하다고 성경 에베소서 삼 장 십구 절은 알려줍니다. 보물은 찾는 자만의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은 살 길이 있는데도 영원한 죽음을 택합니다. 신은 당신을 몸과 마음과 정신과 영혼을 다해 사랑합니다. 신의 사랑을 당신의 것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